2024년 12월 6일 테슬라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테슬라 파동은 지난 11월 23일 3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갭 상승으로 파동을 시작하고 난 다음에 ABC로 파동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이 파동은 impulse가 아니란 얘기입니다. 이 파동 단독으로 5파, 중장기 5파에 1파를 구성할 수 없습니다. 이 파동으로 터미널을 만들거나 아니면 앞에 있는 파동으로 연계해서 터미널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종점이 여기고 WXY 여기까지가 1파, 2파, 3파, 그 다음에 4파가 내려오고 5파가 올라간다고 보는 관점이 한 가지가 있고요. 무슨 얘기냐? 여기는 2파가 여기서 끝나다. 여기가 2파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W, X, Y, X, Z는 ABC 해서 미달형으로 여기서 끝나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5파가 시작되었는데 현재는 연장 flat ABC이기 때문에 A, 그 다음에 B, C, D를 만들고 E를 만들면서 5연장 터미널을 만들 거다. 여기는 상관이 없다 라는 관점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현재 이 파동이 터미널을 만들지 못했다는 거고, 이 파동이 터미널을 만들거나 지금부터 만들거나 아니면 여기서부터 터미널을 연계해서 파동을 진행하거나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5파가 진행이 됩니다. 여기가 종점이던 여기가 종점이던. 그런데 여기는 W, X, Y, X, Z로 올린 걸로 본다고 하더라도 현재 점점 그 속도가 기울기가 죽는 게 아니라 점점 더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현재 오렌지색으로 표시해 놓은 게 이 추세 라인이고, 그 다음에 이 추세 라인은 지금 어제 그제 진행된 라인에 대한 추세 라인입니다. 점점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테슬라 파동은 현재 시봉, 일봉, 주봉 다 하락 divergence가 발생을 했고, 일봉으로 봤을 때도 과매수 구간에 들어왔습니다. 일봉으로 하락 divergence 뜨고 과매수 구간에 들어오고 엄청나게 하방 압력이 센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건 뭐냐? 이렇게 divergence가 떴는데도, 일봉이 떴는데도 버틴다. 그거는 다른 이유가 있는 거죠. 예전에 테슬라에서도 봤던 내용인데 아마도 short squeeze, 흔히 감마 squeeze라고 얘기하는 short squeeze가 진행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short squeeze가 진행될 때 파동의 패턴을 보면 두 가지입니다. 터미널을 만들고 되돌림을 382를 하지 않고 그냥 ABCDE를 계속 만드는 경우, 아니면 여기서 382를 되돌리지 않고 내려왔다가 터미널로 올리는 경우, 둘 다 테슬라에서 나왔습니다. 마진콜일 때하고 short squeeze일 때가 테슬라는 동시에 나왔었거든요. 그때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지금 현재 테슬라는 여기 있던 터미널은 여기서 마감을 한 것 같고요. 이 터미널은 아마도 여기서 마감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월요일날 장 시작하면 조금 밀릴 수가 있겠죠. 그런데 현재 분위기로는 얼마 안 밀릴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파동 어떻게 진행됐는지 지금부터 보시겠습니다.
자, 터미널이 한 개, 여기 한 개, 두 개, 세 개 있었고 여기도 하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목요일 날 장이 시작하면서 바로 갭 상승해서 올라가다가 되돌림을 시작했어요. 그러면 이 파동이 연장을 할 수 있을까 없을까를 봤는데 처음에 여기 WXY로 나오길래 0.5에서 멈추길래 멈추고 더 안 내려가는 줄 알았습니다. 그랬는데 이 파동을 연장을 할 줄 알았는데 연장을 못한 거죠. 618을 뚫고 내려왔으니까. 그래서 그 다음 파동에 56까지 내려갈 줄 알고 제가 여기서 팔았습니다. 일부를. 그리고 나서 오늘 여기서 다시 샀어요. 어제 팔고 오늘 다시 샀습니다. 유튜브 커뮤니티 공부방에 올려드린 내용 그대로입니다. 어찌되었건 여기서 내려가는 파동을 보고 더 내려갈 줄 알았는데 이 파동이 연장된 거였습니다. 이 파동이 연장되는데 보시면 382만 되돌리고 그냥 올라갑니다. 382 되돌림에 그냥 올라가면 숏 스퀴즈나 마진콜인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382는 숏 스퀴즈가 아니라도 나옵니다. 그러면 숏 스퀴즈나 마진콜은 382가 안 되는 경우가 나온다고 봐야 됩니다. 382는 최소치로 가져갈 수 있는 거니까 최소치도 안 가져가는 경우, 236만 넘어가고 382가 되지 않는 경우, 여기는 382는 건드렸으니까 아직까지는 숏 스퀴즈는 아니라고 봐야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ABC로 삼각형의 A파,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삼각형 WXY ABC로 B, 그 다음에 여기가 C파, ABC의 WXY 삼각형 해서 C파 여기까지 나왔고요. D파가 여기 WXY로 D파 나왔습니다. 오늘 아침에 나온 거죠. D파. 그래서 오늘 아침에 A파를 만나러 내려올 걸로 알고 여기 터미널 잡히길래 A, B, C, D, E에서 다시 잡았습니다. 그리고 E파가 올라가는 거죠. E파가 올라가는데 E파를 여기서 연장을 안 하더라고요. 고갱을 안 하고 버텼습니다. 여기까지가 A, B, C, D, E 여기까지. 그래서 A, B, C, D, E로 여기까지가 A, 다시 A, B, C, D, E 파동을 하고요. 그러니까 계속 A파가 연장된 게 아니고 E파 연장을 계속하는 겁니다. A, B, C, D, E인데 다시 A, B, C, D, E인데 다시 A, B, 여기까지가 B, 그 다음에 C, C, 그 다음에 D가 WXY, 그 다음에 E가 ABC, ABC로 올렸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아마 마감을 한 것 같아요. 월요일 날 되돌림이 오겠죠, 아무래도. 그러면 여기서 이 파동이 마감이 된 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파동이 하나가 더 남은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 상황에서 이게 만약에 숏 스퀴즈가 나면 되돌림이 얼마 안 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이 파동이 ABC로 올라갔거든요. 보시면 여기 A, 그 다음에 B, ABC, 그 다음에 C 터미널. 그래서 ABC로 연장 플랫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까지가 A. 자, 그리고 B하고 C, D, E를 만들 때 382를 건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안 오는 거죠. 그냥 이 정도 좀 오다가 그냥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A, B, C, D, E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파동을 마감을 할 것 같습니다. 물론 내려오면 아무 문제가 없죠. 내려오면 문제가 없는데 안 내려왔을 때 뭐가 문제냐? 일반적으로 얘기를 드렸다시피 파동이 터미널로 진행되면 되돌림이 와야 되는데 기본 되돌림이 382는 옵니다. 오는데 안 오는 경우도 있더라. 그게 언제냐? 숏 스퀴즈나 마진콜 나올 때 극한의 상황에서는 되돌림이 없더라. 그러니 월요일날 다음 주 장이 시작되면 극한의 상황을 만약에 보인다면 숏 스퀴즈 때문에 382가 되돌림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C, D, E, B, C, D, E를 진행을 할 수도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런 상황도 염두에 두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5번 파동이 마감되는 거를. 그래서 이 5번 파동 마감하고 이 5번 파동 마감은 동시에 될 것 같아요. 이 5번 파동이 ABC인데 WXY죠. WXY로 올리긴 했는데 그 다음에 A, B, C 1, 2, 3, 4, 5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ABC이긴 한데 연장 플랫입니다. 길이로 봤을 때. 그런데 B파가 A파의 618 이상을 되돌린 거죠. 그래서 정상적인 플랫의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플랫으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이 5번 파동하고 같이 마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같이 마감 안 되고 그냥 따로 연장이 될 수도 있느냐? 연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같이 마감될 것 같아 보이는 거죠. 제가 시나리오 1번하고 2번 얘기 드렸는데 현재 시나리오 1번, 2번 상관없이 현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나리오 1번처럼 진행을 했는데 사실은 시나리오 2번으로 진행된 거죠. 그게 무슨 얘기냐? 시나리오 1번이 여기 있던 5연장 터미널이 마감이 되고, 그러니까 A, B, C, D, E로 갔다가 이 파동 마감하고 나서 내려와서 A파를 만나고 D, E를 올릴 거다, 그렇게 본 거였는데 그렇지 않고 시나리오 2번 이 파동은 여기서 마감이 되었다. 그래서 W, X, Y로 올렸고 이게 C파고, 그래서 A파, B파, C파, D파, E파로 올리고 있고 이 파동이 마감이 되면 마감이다. 그래서 이 5연장 터미널이 마감이 된다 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나리오 2번이 맞고 연장은 시나리오 1번처럼 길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5연장 터미널은 여기서 마감된 걸로 봐야 할 것 같고, 파동은 A, B, C, D, E로 진행하고 있고 이 파동이 마감되면 여기 5연장 터미널이 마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면 이 5연장 터미널에 대한 되돌림이 온다고 봅니다. 어디까지 올지는 그때 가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이 파동이 연장이 될 건지 이 파동이 연장될 건지 그런 거 없이 다 누르고 내려올 건지 파동이 끝났는지 그거는 그때 가서 확인을 하도록 하고요. 일단은 다음 주에는 숏 스퀴즈가 날 수 있는 가능성을 한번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전에 테슬라 매수하자고 해서 이때 매수하셨던 분들, 또 이때 매수하셨던 분들은 지금 팔고 싶은데 너무 지금 올라가는데 어떻게 하면 좋으냐? 그러면 일부 분할 익절 하시는 겁니다. 분할 익절 하시고 그 막 마음 졸이면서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분할 익절 하시고 나머지는 또 올라가면 또 분할 익절 하시고 또 더 올라가면 또 분할 익절 하시면 됩니다. 익절은 언제나 옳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테슬라 파동 진행하면 그 파동 보고 포지션 잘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테슬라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제 영상에 댓글창이 다 껴 있습니다. 댓글과 파동 관련된 질문은 공부방 회원님들하고 별도로 교류하고 있습니다. 이 점 양해 바랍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연장 터미널 얘기가 자주 나옵니다. 그런데 연장 터미널 개념은 글렌닐리 책에 나오는 개념은 아니고 글렌닐리 책에 약간의 암시만 되어 있는 개념이기 때문에 글렌닐리 책을 보셨다고 하더라도 제 영상이 이해가 잘 안 되실 겁니다. 글렌닐리 책에서 그 암시를 캐치하셨던 분들 정도는 제가 이제 연장 터미널 얘기를 하면 이해가 되실 텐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연장 터미널이 또 무슨 소린가 싶으실 겁니다. 그래서 복수의 구독자님들께서 그 글렌닐리 책 내용도 좀 어렵고 하니 글렌닐리 책 내용하고 연장 터미널 내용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강의를 만들어주면 좋겠다고 요청하셔서 제가 펀더멘탈 강의를 만들었습니다. 영상을 보고 공부를 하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추가 질문을 받는데요. 10편은 일단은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질문들이 있으면 질문을 받는 디스코드 방이 있으니까 펀더멘탈 공부방 회원은 디스코드 방에서 질문을 하시면 되고, 그것도 부족하면 추가 영상 만들어서 11편, 12편 추가 영상 올릴 예정입니다. 일단 공부를 시작해 보시고 또 진행하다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다시 채워나가는 걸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